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1월 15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6,400달러, 이더리움 1,200달러, 리플 도지, 폴리곤 플러스고, 에이다 트론, 코스모스는 마이너스고요. FTX 사태 발생하고 5일 정도 지나고 있는데 비트코인 힘겹게 16,000달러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안에 비트코인 추가적인 방향성 결정이 될 듯 하고요. 비트코인이 16,000달러 지켜준다면 12월 미국 금리 인상 50bp만 하고 이후에 나스닥 따라서 반등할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주 안에 비트코인 14,000달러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면 12월 14일 미국 금리 인상 이후에도 빠른 상승보다는 다시 16,000달러 여기 구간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요. 이번 주 비트코인 나스닥하고 디커플링 된 상황인데 디커플링 된 정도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나스닥 따라서 반등했다가 하락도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고요. 때문에 이번 주 FTX에 이어서 다른 코인 거래소도 추가적인 이슈가 발생할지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일주일 정도가 비트코인 향후 방향성 결정짓는 핵심적인 구간이고요. FTX 거래소에 이어서 크립토닷컴 거래소, 거기에 이토르, 미국 내에 있는 코인 거래소들이 부실 있는 것이 아닌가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토르 거래소는 에이다 코인 상장 폐지 최초로 시켰던 코인으로 한 번씩 들어는 보셨을 듯 하고요. 여기는 네오코인 빨간색 하락을 많이 했는데 이토르 거래소의 메인 펌핑 코인입니다. 바이낸스는 BNB 코인, FTX는 FTT 코인, 크립토닷컴은 크로노스 코인, 이토르는 레오코인, OK 거래소는 OK코인 같이 코인 거래소는 각자가 대표하는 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거래소 CEO가 비트코인, 알트코인 수수료보다도 거래소 코인 상장으로 인해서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갑니다. FTT 코인 바이낸스 창펑차오 매도하고 FTX 거래소가 무너졌듯이 거래소들 다수의 자본을 거래소 자체 코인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거래소 코인 만들고 BNB 바이낸스 코인처럼 비트코인 알트코인 거래할 때 거래소 코인으로 거래하면 수수료 할인이나 staking 이자 같은 혜택을 거래소 코인이 더 많이 줍니다. 작년 코인 대세 상승처럼 코인 가격 급등할 때는 거래소 유동성 늘어나고 가격 상승해서 staking 이자 주는데 문제 없다고는 하지만 최근 같은 이런 긴축 시기에는 유동성 축소로 인해서 거래소 코인들 부실화가 부각이 되는 거고요. 거래소 코인들 일반적으로 staking 이자만 5%에서 6% 주는데 코인 가격 하락하고 수수료 수익 줄어들면서 이자 지급하기도 쉽지가 않죠. 글로벌 1등 바이낸스 거래소하고 국내 코인 거래소는 이토르, 크립토닷컴, FTX하고는 크게 연관성이 없어서 자산 손실 리스크 작을 수는 있지만 미국 코인 거래소 부실로 인해서 전체적인 코인 가격 하락에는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하고 개인들 지속적으로 코인 거래소 부실 이슈와 다루고 있는데 미국은 정보 공유가 빠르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는 FTX 거래소 다음으로 부실 클 수 있는 거래소들 언급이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토르나 크립토닷컴은 FTX만큼 이용자가 많은 것은 아니고 바이낸스 창펑차오도 더 큰 파장 얻게 하려고 코인 기금까지 만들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작은 거래소들은 부실 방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약간의 기대감도 존재를 하고요. FTX 거래소하고 일부 코인 거래소들 부실화가 이슈화되는 이런 와중에도 우리 리플코인은 플러스 10% 반등에 500원 이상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리플만 이렇게 상승한 것은 세력들 리플로 코인 변경하고 일부 코인 매수한다는 시그널일 수도 있고요. 비트코인, 알트코인 예상치 못한 FTX 사태로 가격 하락하고 전체적인 코인들 저평가된 상황에서 리플로 매수 준비 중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11월 16일 리플 swap 이벤트가 있고요. 미국 주식 반등하고 FTX 사태만 없었다면 리플 swap 이슈로 인해서 최근에 조정받을 수 있는데 조금 빨리 리플 가격 하락했다 볼 수 있죠. 8월에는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호재, 9월 리플 SEC 소송, 10월 도지코인 가격 폭등까지 메인 알트코인 비트코인 횡보 중에도 상승 하락 한 번씩 다 거치고 11월에는 FTX 사태로 알트코인 모두 하락 온 상태이고요. 작년 5월 중국 코인 채굴 금지 나오기 전에는 알트코인 대세 상승이었고 그 다음 비트코인 폭락하고 횡보 하락하는 구간 최근하고 비슷하게 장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들 코인 매매 현황 11월 2주차 최신 자료 발표가 되었고요. FTX 사태로 코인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에서 스마트한 기관들 어떻게 움직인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FTX 거래소 리스크로 기관들 매도 많이 했을 거다 예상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비트코인 18.8 밀리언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 3개월간 매수량 가장 높은 수준으로 10월 4주차에 13 밀리언 매수 이후로 9월, 10월 다 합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 지난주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들은 비트코인 단기의 가격 하락에도 내년에는 비트코인 2만 달러 이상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예상을 하는 듯 하고요. 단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인 것이 여기 비트코인 숏 포지션 보시면 10월에는 계속 비트코인 숏 포지션 비중을 줄이다가 이번에는 12.6 밀리언으로 비중을 늘렸습니다. 단기에는 비트코인 추가적으로 하락 올 것이다 기관들 숏 포지션 잡고 있는 거고, 장기로는 비트코인 2만 달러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 비트코인 현물 정도는 매수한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매수 많이 한 코인 보면 멀티 에셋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하고 알트코인도 포함한 메인 코인들 종합적으로 8.4 밀리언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멀티 에셋은 기관들이 매수 잘 안 하는데 이번에 매수하면서 전체적인 볼륨이 이더리움 다음으로 많은 2200 밀리언이고요. 비트코인도 기관들 매수는 하지만 알트코인들도 장기적으로 수익률 측면에서는 비트코인보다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하는 듯 하고요. 여기 멀티 에셋에 어떤 코인 포함되는지 중요한데 그레이스케일 large cap 펀드에 포함되는 코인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본적으로 포함되고 리플, 솔라나, 폴리곤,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같은 코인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리고 지난주 기관들 리플은 저점에서 매수하진 않았고요. 0 밀리언으로 거래 자체가 없었고 매도 역시 안 하면서 여전히 리플 홀딩 많이 하고 있다는 의미가 될 듯 합니다. 그리고 폴리곤은 기관들 추가로 0.2 밀리언 매수하면서 알트코인 중에서는 새롭게 기관들 비중 늘리고 있고요. 폴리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NFT 거래에서 이용되는 코인으로 확정이 되었고 글로벌 1등 NFT 거래소인 오픈시에서도 폴리곤이 이더리움보다도 수수료 저렴해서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기관들 폴리곤의 확장성은 이후에도 더 커질 것이다 예상을 하는 듯 하고요. 그러면서 폴리곤은 시가총액 순위가 리플, 도지코인, 에이다 다음 순서로 시총 순위 6위까지 빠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같이 시장 불안한 상황에서 기관들 폴리곤 매수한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폴리곤 가격 상승할 가능성 높다고 예상하는 듯 하고요. 그러면서 FTX 자회사 알라메다 많이 보유한 솔라나만 마이너스 1.1 밀리언 매도를 했습니다. 솔라나 기관 비중이 작년 11월에는 이더리움 다음으로 많았고 시가총액 순위 3위까지 상승한 적이 있었죠. 하지만 올해 1월부터 기관들 솔라나 비중 계속해서 줄이고 올해 초 123 밀리언 매수를 했다가 현재는 45 밀리언밖에 보유를 안 하고 있습니다. 매도를 많이 했다는 이야기죠. 코인시장 FTX 사태로 미국 주식하고 디커플링 나왔지만 최근 미국 주식 새로운 움직임에 코인시장 조금씩 커플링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11월 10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7.7% 전월 대비 하락하고 분위기 좋게 미국 주식 상승하다가 FTX 충격으로 미국 증시도 약간의 조정이 있고요. 코인 투자자들 다수가 주식도 투자를 하기 때문에 FTX 같은 뱅크런 발생하면 전체적인 투심이 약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번 미국 주식 하락은 연준 부의장 브레이너드 연설이 있었는데 12월 다음 금리 인상도 계획대로 50bp 인상하고 2월하고 3월 계속해서 금리 인상할 수 있다는 인터뷰를 했고요. 레이달리오하고 다수 전문가들 연준이 최고금리를 4.5%에서 5%까지 인상할 것이라 예상을 하는데 이번 브레이너드 연설에서 미국 인플레이션율 2%까지 안 내려가면 계속해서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11월 10일 7.7% 인플레이션율로 전월 대비해서 하락 속도는 빠르기는 하지만 내년에 5% 아래까지는 쉽게 내려가지 않을 수가 있고요. 미국 실업률이 갑자기 높아지거나 코인 FTX 사태보다 더 큰 사태가 발생을 하면 연준이 기준금리 더 이상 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 인플레이션율 빠르게 5% 아래로 하락 못하는 것이 미국 중간선거에서도 민주당 상원 승리했고 바이든 민주당 정부가 하고자 하는 세제 혜택이나 돈 풀기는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인플레이션율이 미국 금리 인상 하더라도 빠르게 하락 못한다는 리스크가 존재를 하는 거죠. 브레이너드하고 FTX 사태로 미국 주식 전반적으로 하락은 했지만 원달러 환율이 1350원 아래로 내려가고 1200원 진입하는 순간부터 미국 주식 매수 타이밍이다 보시면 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11월 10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되고 반등 컸지만 테슬라가 당장에 반등 크게 나오지는 못하고 있고요. 테슬라 하락 다시 크게 하기보다는 지속적인 횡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 인수하고 추가 자금 필요해서 테슬라 주식 더 팔았고요. 개인 사무실도 일론 머스크 트위터로 한두 달 옮겨서 달리기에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 190달러 3대1 주가 분할 전이며 현재 가격이 570달러 부근이고요. 그리고 우리 초보의 가격들 올해 71달러 매수한 스타벅스는 97달러로 코인 테슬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달러 배당 잘 받고 수익률도 20% 이상 잘 나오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3분기 어닝이 잘 나왔고 글로벌 경기 침체로 커피 원두 가격 하락에 스타벅스 매장 내 커피 가격은 오히려 인상을 해서 순이익 증가에 긍정적이고요. 중국에서 스타벅스 매장 가장 많은데 코로나 격리기간 중국에서 갈수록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스타벅스 주가에는 긍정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20 회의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개최되고 바이든하고 시진핑 정상회담 3시간에 걸쳐서 있었고요. 블룸버그 메인 1등이 미중 정상회담 이슈입니다. 바이든은 시진핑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고 서로 이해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문제는 없다고 강하게 발언을 했고요. 밖으로 보여지는 미중 관계와는 다르게 미국 증시나 글로벌 시장은 안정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